이번에는 모션 트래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. 일단 클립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에 도구에 들어갑니다. 모션 tracker를 클릭합니다. 자, 이 단계를 밟아주면 됩니다. 일단 선택 상자를 움직여 추적할 개체를 선택하십시오. 선택할 상자가 요거 네모 요거거든요. 그 다음에 추적할 개체는 지금 현재 이 남자를, 스케이트보드 타는 이 남자를 우리가 추적할 개체로 삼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모션 추적을 시작하려면 트랙 버튼을 클릭하십시오. 이 박스로 해가지고 이 남자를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트랙을 요거를 클릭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추적된 개체의 제목, 미디어 클립 또는 효과를 추가하십시오. 요거 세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tracker를 여러 개를 추가해 가지고 동시에 추적할 대상을요, tracker만 더 추가하면은 여러 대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. 뭐 10개든 20개든 tracker만 추가하면 되겠죠. 자, 일단 해봅시다. 아, 그리고 이거 그 트랙 잘 추적하는가 안 하는가 하려면은 한 장면이 길게 이어지는 그곳을 선택하는 게 좋거든요. 자, 일단 한번 봅시다. 자, 여기서부터 우리가 추적하는 걸 합시다. mark in을 넣고요. 그 다음에 또 나가기 전에 여기까지만 더 갑시다. 여기까지만 트래크 1에서 추적하는 것으로. 자, 마크 아웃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끝에 와서 박스를 지정 잘 해줘. 추적 하나 추적 하나 봅시다. 됐죠? 예, 이 상태 됐으면은 이것이 바깥으로 나가면 요 글씨하고 이미지하고 그 다음 효과가 선택이 안 되죠. 비활성되죠. 이걸 반드시 요 안으로 집어넣어야 됩니다. 걸리게 하거나 안으로 집어넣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글씨를 넣어봅시다. 자, 이걸 아무 글씨나 넣고요. 그 다음 backdrop 이거는 한번 잘 살펴보세요. 이게 글씨 뒤에 색이 변하죠. 여기 backdrop입니다. 그 다음에 글자 테두리 넣는 거, 그리고 화면 비율을 유지하는 거고, 뭐 유지할 건가 유지하지 않을 건가 그걸 하는 거. 그 다음에 부드러움, 이것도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해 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추적된 개체와 효과 거리 포함, 거리 조정. 요거는 이제 효과 거리, 여기 지금 글자 있다니까 이제 글자하고 요 개체 사이에 거리를 조정하는 거고, 요거는 개체, 추적된 개체하고 효과 크기를 조정하는 겁니다. 둘 사이에 크기를 조정하는 겁니다. 자, 기본값으로 요걸 체크되신 이 상태로 그대로 해봅시다. 자, 글자 넣었죠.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하면은 요 미리 보기 동안 트래커 선택 상자 표시 안 하기, 요 네모 상자 있다니까 요걸 표시할 건가 안 표시할 건가. 요 지금 있으면 표시된 게고 요건 표시 안 한 거거든요. 요거를 슬라이드를 요쪽으로 움직여서 한번 해봅시다. 글자가
Was born after the first X Games in 1995.
Okay, so I was skating X Games before these.
움직입니다. 그 다음에 tracker를 하나 추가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상태로는 안 되죠. 요걸 클릭해야 됩니다. 클릭. 색이 변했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어느 쪽에서 하면은, 예, 여기서부터 우리가 추적을 해봅시다. 여기다 마크를 넣고요. 끝나는 지점에 이 정도 되겠죠. 여기다 mark out을 넣어봅시다. 그 다음에 시작 지점에서 이 박스를 타겟 지정합니다. 타겟이 지정합니다. 자, 테스트 트랙을 해가지고 추적 하나 안 추적 하나 한번 봅시다. 좀 가서 예, 추적되죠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미지나 비디오 클립 이걸 넣어도 되지만은 이걸 넣어봅시다. 스포트라이트 효과 이걸 넣어봅시다. 자, 스포트라이트 이걸 딱 넣어봅시다. 노란색으로 넣어봅시다.
네, 이 정도 하면 되겠죠. 자, 한번 해봅시다. 처음부터 가서.
12-man semifinal was born after the first X Games in 1995.
Okay, so I was skating X Games before these guys were born. That's
예, 되죠. 그리고 요거를 타겟이 있다니까 이게 추적할 개체 이것이 여러 개 된다 하면은요, tracker만 추가하면은 한꺼번에 여러 개를 추적하는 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미지를 여기다 실제로 추적하는 거를 넣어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, 예, 모션 트래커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걸 제거하려고 하면은 요걸 우클릭하고 트래커 제거를 하면 되고요. 그 다음, 예, 모션 트래커는 여기까지입니다.